안녕하세요 물결표 사인 이온님들. 저 요즘 피부 좋아졌단 소리 엄청 많이 듣고 다녀요. 그래서 기분이가 넘나리 좋아서 달려왔어요. 그동안 정말 공들인 효과가 있네요. 제가 예전부터 트러블 때문에 많이 고민하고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심지어 한 종류가 아니라 화농성 플러스 사인 좁쌀 가득이었어요. 너무 콤플렉스라 이것저것 좋다는 거 다 써보고 심지어 시술까지 해봤는데 별 소용이 없더라고요. 이게 거울 볼 때마다 맨날 스트레스 받으니깐 그걸로 인해서 얼굴에 더 올라오는 것 같았어요. 좋다는 제품 잘못 써서 더 뒤집어진 적도 많아요. 진짜 매번 기초템 유목민 생활하다가 저한테 잘 맞는 제품을 찾아서 그것만 꾸준하게 썼는데 효과가 드디어 나타났어요. 최근 들어 얼굴이 많이 깨끗해졌단 소리를 듣거든요. 그래서 리뷰를 남겨보려고 가져왔습니다요. 솔직히 저 같은 고민 있으신 분들 많잖아요. 똑같이 얼마나 마음고생 심할지 알기 때문에 제가 좋다고 느낀 건 사람마다 다르게 느끼겠지만 혹시나 도움이 될까 하고 리뷰를 하려고 해요. 저도 위에서 말했듯이 여드름 화장품 좋다는 거 다 써봤거든요. 근데 오히려 독해서 그런지 안 맞더라고요. 트러블성 피부는 더더욱 예민하고 민감한 편이잖아요. 그럴수록 순한 템을 써야 하는데 솔직히 성분만 보고 찾기가 저도 넘나리 어려웠어요. 그래서 아싸리 시술을 받자고 생각하고 병원을 다녔는데 꾸준히 다니질 않아서 그런지 소용이 없었어요. 일단 시술도 정말 오랫동안 하러 다녀야 하는데 저한테는 시간도 금전적인 여유도 없었거든요. 솔직히 한 번 받을 때마다 몇만 원씩 깨지는데 그것도 여러 번 하려면 엄청 부담 가는 건 사실이잖아요. 디오메르 리커버 시스템 스킨케어 2종 세트 가격 34,000원. 그러다 제가 찾아서 쓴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 처음에 인터넷으로 엄청 서칭해봤거든요. 혹시나 샵에서 쓰는 걸 집에선 쓸 순 없을까 하고 찾아봤는데 디오메르 브랜드가 딱 뜨더라고요. 병원에서 직접 사는 것들은 너무 비싸기도 하고 그 가격에 정말 파는 건지 의심이 가더라고요. 근데 디오메르 브랜드는 에스테틱 샵에서 쓰는 템들을 저렴하게 판매한다고 해서 공식몰을 살펴봤어요. 처음에는 얘도 반신반의 했는데 공식몰을 살펴보니깐 진짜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 그냥 일반 브랜드에서 파는 템들이랑 가격이 비슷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백화점 브랜드의 고가템들보다는 훨씬 저렴했어요. 전 솔직히 그것들과 비등비등한 가격인 줄 알았거든요. 아무래도 샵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완전 비싼 줄 알았어요. 에스테틱 샵에서 쓰는 것들이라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스킨, 로션을 구매하기 전에 뭘 사야 할지 한참 동안 고민했어요. 바르는 기초 첫 단계부터 잡아줘야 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스킨, 로션부터 바꾸자고 마음 먹고 바꿨네요. 그리고 트러블은 무조건 시간을 길게 잡고 꾸준하게 관리해줘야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바를 수 있는 템이 중요해서 세트로 질러버렸네요. 하나하나 사는 것보다 저렴했어요. 그리고 하나씩 사는 것보다 효과도 빠를 것 같고 또 스킨이랑 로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니깐 물결표 쌓인 좁쌀이나 화농성 같은 경우 무조건 중요한 게 유분기보단 수분기가 많이 들어간 템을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해요. 피부 속이 건조해도 오히려 좁쌀이 올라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기 전에 리뷰를 찾아보니깐 수분감이 너무 좋아서 따로 크림을 쓰지 않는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성분을 찾아봤는데 정말 제가 썼던 독한 여드름 화장품과는 다르게 정말 순하더라고요. 그린토마토, 감나무잎, 감초 추출물, 상백피 추출물, 달맞이꽃 추출물 등이 주요 성분으로 들어있어요. 5개의 성분이 전부 다 다양하고 꼭 필요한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린토마토는 재생, 탄력에 도움이 되고 감나무잎은 컨디셔닝을 부여하고 관리에 도움을 준다 해요. 그리고 감초 추출물은 미백과 진정에 뛰어나다고 하네요. 톤을 맑게 각해주고 피부결을 유연하게 해주며 활성산소에 대해 보호를 해줘요. 마지막으로 달맞이꽃 추출물은 수분 증발을 방지한다고 해요. 솔직히 5가지 전부 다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것들이에요. 관리할 때 제일 기초이자 중요한 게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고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잖아요. 장벽이 무너지게 되면 본연의 힘을 잃게 되고 그로 인해서 트러블, 건조, 주름 같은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 전부 자연유래 성분이라서 독한 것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솔직히 여드름 화장품에는 알코올이나 에탄올 같은 독한 것들이 함유된 것들도 많더라고요. 그건 세기 때문에 여드름에는 효과적일지는 몰라도 피부 자체에는 정말 안 좋거든요. 아무래도 샵에서 쓰는 거라 그런지 성분은 정말 믿을 수 있는 것들만 가득이에요. 그리고 용기는 이렇게 둘 다 펌프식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가끔 이런 용기 말고 그냥 따라 쓰는 걸 사면 무조건 다이소 같은 곳 가서 펌프 용기 사서 바꿔 썼거든요. 아무래도 다른 것보다는 펌프식이 훨 편해요. 그리고 입구가 작으니까 훨씬 위생적이기도 하고요. 특히 아침에는 준비하느라 완전 바쁘잖아요. 그때마다 뚜껑 열고 닫는 것도 제대로 못한 적이 많아요. 맨날 저녁에 집에 돌아오면 너저분해져 있고 다시 정리하기도 귀찮고 매번 번거롭고 물결표 사인 항상 그렇게 나가면 위생적이지도 않잖아요. 근데 요건 간단한 펌프식이기 때문에 넘넘 편해요. 실수로 열고 가도 먼지가 들어갈 일이 없기 때문에 위생적인 면에선 정말 안심이 돼요. 저는 스킨은 원래는 완전한 물타입만 사용했었어요. 그게 뭔가 덜 끈적거리고 유분감도 느껴지지 않잖아요. 바르면 산뜻하고 빨리빨리 흡수되는 게 좋았거든요. 근데 완전한 워터 타입은 수분이 빨리 날아가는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매번 세수하고 발라주면 시간이 오래 지나지 않아도 금방 건조해지고 그랬거든요. 그렇다고 또 완전 끈끈한 콧물 타입은 유분감이 많이 들고 흡수가 잘 안되더라고요. 겉에서만 맴도니까 기름이 더 생겼어요. 저는 피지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데 겉에서만 맴도니깐 기름이 더 올라오고 그로 인해서 좁쌀이나 화농성이 훨씬 더 많이 생기더라고요. 딱 그 적당한 중간 제형을 선호하는데 은근 찾기 어려워요. 제일 고르기 쉬운 게 토너 같지만 은근 토너도 제형이 크게 이 가지로 나뉘어져서 애매하거든요. 근데 요건 딱 제가 선호하는 워터 타입과 콧물 타입의 딱 중간 텍스처로 아주 아주 만족스러워요. 재생수 6000, 0000, 07 화질 선택 옵션 자동 접기 슬래시 사인 펴기 텍스처를 직접 확인하시라고 영상을 찍었어요. 손바닥에 제형을 짜고 움직였는데 천천히 흐르는 게 보이죠. 완전한 워터 타입도 아니고 콧물 텍스처도 아니에요. 그래서 바로 흘러내리지도 않고 그 자리에 쫀쫀하게 머물러 있지도 않아요. 너무 묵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기 때문에 정말 호불호 없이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제형이에요. 사람들마다 좋아하고 선호하는 타입이 따로 있겠지만 저는 제가 딱 원하는 스타일이라 좋았어요. 평소에 닥토도 하고 레이어링도 하고 토너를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딱 저처럼 쓰시는 분들은 적합하실 거예요. 마무리감이 정말 산뜻하기 때문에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줘요. 그렇기 때문에 바르면 결이 정돈되고 진정되기 때문에 매일 바르면 바를수록 얼굴이 매끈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겉에만 맴도는 게 아니라 속까지 깊게 침투하여 촉촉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트러블도 많이 가라앉았어요. watery함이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발림성도 굉장히 좋아요. 발리는 느낌도 엄청 가볍기 때문에 마무리감도 되게 산뜻하게 잡아줘요. 저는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발라준다고 했잖아요. 평소에는 닥토로 결 정리 플러스 사인 각질 정돈을 해주고 그 위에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줘서 흡수시켜주고 있어요. 그럼 잔각질도 제거할 수 있고 훨씬 더 촉촉하게 할 수 있거든요. 수분감이 바로 증발되는 게 아니라서 시간이 오래 지나도 유지되는 촉촉함은 똑같아요. 원래 겉은 기름이 많이 돌고 속은 당김이 굉장히 심한 편이었는데 이렇게 관리해주니까 그 뒤로 기름도 많이 줄고 당김도 많이 줄었어요. 다른 독한 여드름 화장품을 발라줬을 땐 엄청 따갑기도 하고 가려울 때도 많고 붉게 일어난 적도 많았는데 이건 발라도 아무 이상 없고 오히려 컨디셔닝을 해주니깐 얼굴이 넘넘 편해요. 저한테는 로션을 고르는 게 제일 어려운 일이었어요. 항상 저한테 맞는 걸 못 봐서 그런지 이번에도 기대는 안 하고 있었거든요. 매번 바르는 것마다 유분감이 굉장히 많이 돌고 바를 때는 산뜻해도 시간 지나면 똑같이 기름이 올라오는 건 똑같았기 때문에 항상 에멀전을 바르지 않고 대신 바로 크림 발라주곤 했거든요. 근데 이건 정말 제가 딱 원하던 스타일이에요. 오히려 이걸로 바꿔주고 나서는 크림을 안 발라요. 따로 크림을 발라주지 않아도 충분히 보습감이 많기 때문에 당기거나 건조한 현상이 없거든요. 심지어 각질 부각되는 현상도 잘 잡아줘요. 날씨가 선선해지니깐 오후 되면 메이크업이 들뜨거나 각질이 조금씩 일어나기도 하던데 굳이 크림을 바르지 않고 이것만 발라줘도 충분히 많이 가라앉고 효과가 있더라고요. 텍스처는 다른 제품들보다 라이트한 편이에요. 라이트하기 때문에 발림성도 진짜 스무스해요. 로션에서도 쿨링감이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세수하고 나서 열감을 떨어뜨리는데 진짜 좋아요. 원래 세수하고 나오면 열감이 많이 오르는데 바로 닥토해주고 이거 발라주면 금방 진정돼요. 굳이 따로 보습 크림을 발라줄 필요가 없어요. 발릴 때는 엄청 가벼운데 흡수되고 나서는 깊은 보습감이 많이 느껴지거든요. 속에서부터 피지 조절을 해주니까 올라오는 것도 줄어들고 이미 올라온 것들도 진정이 많이 됐어요. 닥토 플러스 사인 흡토 플러스 사인 로션 이렇게 3중으로 케어하니깐 훨씬 더 촉촉하고 매끄럽더라고요. 항상 보들보들하니까 가을, 겨울에도 끄떡없을 듯이요.
여드름 화장품으로도 쓰기 딱 좋지만 그냥 데일리 케어나 다른 문제를 개선하기에도 효과적인 기초템이에요. 그만큼 좋은 성분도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케어되는 면이 매우 다양하거든요. 이게 밀착력도 진짜 좋아서 골고루 잘 펴발리기 때문에 밀리거나 뭉치는 현상도 없어요. 매번 촉촉하게 만드니까 칙칙함도 많이 사라지고 푸석푸석한 것도 사라지고 덕분에 안색이 맑아졌어요. 친구들도 진짜 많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사용감이 좋다 보니까 데일리로 쓰기 딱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꾸준히 아침, 저녁으로 바를 수 있었어요. 원래 아침에는 특히나 에멀전 챙겨 바르기 싫었거든요. 아침에 에멀전 바르고 나가면 오후가 되면 얼굴이든 앞머리든 엄청 오일리해져서 그래서 항상 산뜻하게 토너나 수분크림으로만 정리하고 나갔는데 이건 산뜻하게 잡아줘요. 그래서 아침에도 항상 발라주고 있어요. 가벼우면서도 보습감은 깊게 채워주니깐 만족스러워요. 진짜 자신한테 잘 맞는 템을 찾으면 굳이 기초 단계를 늘릴 필요가 없다는 말이 뭔지 디오메르 세트를 써보고 나서 알았어요. 제가 지금까지 케어한 얼굴이에요. 이마에는 아직까지 좁쌀이 조금은 남아있지만 얼굴 전체가 오돌토돌거리진 않아요. 크고 빨갛게 익은 화농성도 별로 안 올라오고요. 정말 꾸준히 케어한 효과가 나타나서 너무 감격스럽네요. 그동안 얼마나 맘고생 했는지 모르겠어요. 물결표 사인 그때는 그런 결점을 가리려고 메이크업도 항상 두껍게 해서 커버하곤 했거든요. 근데 그럴수록 메이크업도 다 뜨고 각질 부각도 심각하고 모공을 막으니깐 오히려 트러블이 더 많이 올라왔어요. 메이크업을 해도 오돌토돌함은 없어지지도 않았고요. 근데 이제는 피부결이 점점 깨끗해지니깐 메이크업을 해도 잘 먹고 깨끗하게 표현되네요. 친구들도 뭐 했길래 피부결 좋아졌냐고 만날 때마다 물어봐서 기분 진짜 좋아요. 이게 다 디오메르 스킨 로션 덕분이에요. 독한 여드름 화장품을 굳이 쓰지 않고도 순한 템으로 이 정도까지 케어가 가능하다니 신기해요. 오늘 제가 직접 쓰고 있는 토너와 에멀전 세트를 리뷰했는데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나요? 솔직히 내돈내산이기도 하고 제가 직접 느껴본 문제라서 얼마나 스트레스가 심할지 알거든요. case by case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끄적여봤어요. 저는 이제 기초 유목민 그만하고 이걸로 정착하려 해요. 벌써 저는 한 통을 거의 다 썼기 때문에 다시 재구매해야 할 것 같아요. 제품도 정말 중요하지만 무조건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꾸준히 케어하는 것도 중요해요. 이것저것 제품을 바꿔가면서 쓰는 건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전 이걸로 계속해서 케어하려고요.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나중에 또 애정템이 생기면 그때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